안녕하세요. 언제나 퀴즈입니다. 넌센스 퀴즈 먼저 맞춰보세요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식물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뷰티풀입니다. 두뇌 운동하면서 집중력, 기억력 향상하며 치매 예방도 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퀴즈 문제는 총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. 다른 부분은 세 개씩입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
세 번째 문제입니다. 네 번째 문제입니다.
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언제나 퀴즈 또 찾아와 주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